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우리 그 이제 4차 싱글 모임 12월 달에 있잖아요.
네. 아, 12월 21일 토요일 날 하죠.
네, 맞습니다.
부산 자갈치 시장.
네. 네. 그래서 우리 이제 그 싱글 모임 있기 전에 또 한번 이제 우리 네.
그 싱글 모임 그 처음 참석하신 분을 위해서 뭐 간단하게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 한번 해주시죠.
네.
네.
네. 우리 이제 그날 모이시면은 12시쯤에 모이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식사하시고 한 1시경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진행하는 방법이 있지만 간단하게 소개드리면요. 이제 자기소개 있으실 거고요.
네. 네.
이제 자기소개하실 때는 예, 자기를 많이 이렇게 어필하실 수 있는 아, 내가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
네.
그때는 좀 자랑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본인에 대해서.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잘 이렇게 생각하시고 오시면 더 유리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하시고 뭐 그다음에는 이렇게 제가 이제 중간에 무슨 이제 뭐 여러 가지 친목을 도모하는 이제 뭐 게임 같은 거 있을 수 있고요.
네.
네, 그렇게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릴레이 그 미팅 시간을 좀 충분히 드리고 이제 그때 제가 이제 중간 역할, 매니저 역할을 해드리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서로 접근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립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그런 이제 진행이 된 후에 우리가 한 거기 자갈치 시장 거기 모임 장소에서도 한 3시쯤이나 네, 그 정도 되면 이제 마무리가 어느 정도 거기서 는 되겠고 식사하시고 점심에는 우리 <laughs> 회를 준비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거기서는 미팅하시고 거기서는 어느 정도 일단 마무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근처에 대형 노래방을 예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쪽 가서 또 2차 미팅이 또 시작된다고 봐야 되겠죠?
네.
네.
아, 그러면 노래 한 자락 하는 거네요.
네, 노래도 하시고 뭐 재밌게 이렇게 아주 친목을 도모할 수 있는 연말 분위기 화끈하게 낼 수 있는 그러한 예, 지금 행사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아,
<laughs>
아, 그러면 노래방 뭐 좀 규모가 좀 큰가요? 어때요?
저는 노래방을 그렇게 큰 규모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그래요?
그 룸이 그렇게 큰 건 처음 봤어요, 저는. 뭐 다른 분들 많이 다녀보신 분들은 어떨지 몰라도 뭐 아주 우리 식구들 들어가서 충분히 지금 그날 이제 예상 인원들 생각해 볼 때는 막 그냥 뭐 휘젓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
어,
<laughs> 예, 만족스럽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그 공간은 엄청 커서. 네. 그리고 네, 시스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노래 그냥 뭐 그렇게 나는 잘 못 부르는데 하시는 분도 그 음악이 좋으면은 이게 같이 뭐 이렇게 어 자 서로 이렇게 공감대 형성하는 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지금 이제 그 부산 모임이 지금 4차 싱글 모임이잖아요.
네.
지금 1차, 2차, 3차, 4차 이제 부산 모임이 4차 모임이고, 이제 보통 이제 여자분, 남자분 전화번호를 서로 교환하고 전화 통화를 해서 인연으로 이어지는 거하고 또 직접 싱글 모임에 와서 이성 친구를 찾고 이렇게 인연을 이어지는 거하고 어떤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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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우리가 이제 오프라인 모임이 유리하고 굉장히 서로 간에 이렇게 소통하기도 아주 좋은 또 어떠한 분위기도 만들어 드리고요.
네, 네, 네,
그 오프라인이 아주 싱글들 모임에서는 효과적이다라는 거는 뭐 누구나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많이들 기대하고 계시고 일단은 전화로 통화하실 때는 물론 뭐 그 부분도 좋지만 저 전화 통화하고 만나면 또 계속 그 이 만났을 때 공감 능력이 떨어진다는 분들이 의외로 있잖아요, 대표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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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담하시다 보면. 그래서 그날은 서로 이렇게 얼굴을 볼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이고요. 그다음에 대화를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오프라인은 굉장히 그런 부분에 아주 장점이라고 생각하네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1차, 2차, 3차 진행을 하면서 느낀 점이 바로 그거예요.
네. 네.
매칭 확률을 높이고 인연으로 이어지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제가 계속 추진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laughs> 네네.
그리고 또 놀라운 것은 남성분과 여성분의 수준이 상당히 참 좋으신 분이 많이 오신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런 걸 느껴요.
네네. 저도 공감합니다, 지금.
지난번에 3차 싱글 모임 때 남성분, 여성분 어때 수준이 어떻던가요, 선생님?
제가 뵐 때는 제가 그냥 뭐 과장된 표현 아니고요. 정말 깜짝깜짝 놀랐다니깐요.
아, 남성분 좋은 분이 꽤 오셨나요?
예. 네, 많이 오셨습니다. 많이 오셨어요.
아, 그래요.
많이 오시고 뭐 이제 공무원 생활하시던 분들, 뭐 사업하시는 분들, 또 이제 뭐 기술적인 분들, 기술직에 있는 분들이든지 어쨌든 뭐 현직에서 아직도 일하시는 분들이 또 의외로 많으셨고요. 네.
네.
여성분들도 자기 관리 잘 하시고 네, 공감 능력이 뛰어난 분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네.
아, 근데 제가 또 놀란 것은 남성분의 스펙이라든지 능력이 출중했지만은 여성을 바라보는 시각은 되게 낮게 수준을 낮게 잡았다는 걸 저는 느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아, 네네.
이제 그분들이 이제 정말 눈높이를 낮춰야 된다는 걸 아시고 그렇게 눈높이를 낮추고 그냥 제가 느끼기에도 상당히 뭐 여자분이 얼굴이 잘생기고 예쁜 분을 찾는 게 아니라 정말 수수하고 그다음에 정말 마음이 선하신 분 이런 분을 찾고 이렇게 한다는 걸 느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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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 부분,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이제 혼자 이렇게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일단은 나이가 이제 우리가 60 대가 평균 연령이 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살아온 경험치로 가만히 보니 이제 그런 게 다 중요한 건 아니다라고 좀 내려놓으신 것 같고요. 여성분들도 아마 그러실 거예요. 근데 참 안타까운 거는 현실에서 마음은 먹고 그렇게 오는데 이렇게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은 이제 좀 눈높이가 서로 좀 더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아주 거듭거듭 대표님께서도 강조하시지만 뭐 한쪽 눈을 감어라, 눈높이를 낮춰라 그랬는데 우리가 정말 현실적으로 마음을 계속 그렇게 갖고 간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마음 먹고 오신다는 거 제가 많이 느끼고 있고요.
네.
그런데 아무튼 좋은 결과가 이번에 4차에도 이제 많이 나리라고 봐요. 그런 마음으로 오시면. 네.
네. 그래서 이제 저는 꼭 당부드리고 싶은 얘기는 정말 60이 넘어서는 얼굴과 외모를 볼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사람 됨됨이가 제대로 되신 분, 그런 분을 선택하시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다음에 지금 이성 친구를 사귀기 위해서 그 모임에 참석하는 거거든요.
네. 네. 맞아요. 맞습니다.
결혼 배우자를 선택하는 게 아니고 이성 친구를 선택하는 분들이 90% 이상이거든요.
네. 네.
그런데 또 이렇게 또 한편으로 좀 안타까운 것은 정말 배우자를 선택하는 기준을 잣대를 들이대는 분이 또 일부 있어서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성 친구를 사귀는 데는 큰 재산이 필요가 없거든요, 사실.
네. 네. 어.
서로 따뜻한 마음이 있으면 되고 여행을 같이 갈 정도의 경비를 댈 정도면 되고 그러면 되거든요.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이제 네, 대표님 말씀도 맞으세요. 그런데 대부분은 보면 또 그게 현실적으로 이렇게 이제 보면요. 이성 친구를 사귀는데 인제 그런 잣대를 대는 게 왜 그러냐면 나중에 대부분은 또 이야기하다 보면 이런 거 느끼시잖아요, 대표님도. 지금 대표님 말씀 맞으세요. 이성 친구를 사귀는 데 있어서는 좀 그런 여러 가지 배경이 크게 필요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또 나중까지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또 있으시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일단은 그냥 마음을 쪼끔 내려놓으시고 일단은 사귀어 봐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그냥 '이성 친구를 사귄다.'라는 그냥 쪼끔은 무겁지 않은 마음으로 일단 그 사람을 먼저 알아봐야 되지 않나 싶네요. 남녀 서로요.
아 네네.
네. 나중에는 "같이 가고 싶어요." 이렇게 의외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가 인제 뭐 이제 중년에서 이제 노년으로 뭐 이렇게 지금 흘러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외롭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마음도 충분히 알긴 알겠어요. 그죠? 아는데 일단은 접근성을 더 높이려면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일단은 그분을 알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잘못 만나면 안 되잖아요. 특히 이렇게 나이 먹어서는. 예. '젊었을 때보다 상처를 안 받겠지.'라는 생각은 쪼끔 위험한 생각일 것 같아요. 저도 뭐 경험은 안 해 봤지만 <laughs> 네.
아 네.
그죠?
제가 뭐 싱글 모임도 3 차에 걸쳐 갖고 진행 과정을 수없이 이렇게 되짚어 보기도 하고 생각을 많이 해 보기도 하고 또 잘 사귀다가 깨지는 원인도 제가 한번 생각을 해 보고 네, 그다음에 전화 교제를 또 잘하시다가 또 깨지는 분도 상당히 많아서 그 원인도 제가 분석을 해 봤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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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석을 해 보셨죠? 네. 맞아요. 네. 네네.
깨진 원인이 제가 보기에는 아 '물질적인 걸 너무 생각해서 깨진다.'라고
네. 뭘까요? 네.
아 네.
그다음에 조건을 너무 내세우니까 깨진다고 생각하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맞아요. 네.
정말 남자분이 조건이 좋고 물질이 많고 아무리 하더라도 인성과 인품이 틀리면 결국은 또 깨지게 돼 있거든요.
네. 네. 그렇겠죠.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인성과 인품이 된 걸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물질은 그냥 평범하면 된다라고.
네. 네.
물론 인성과 인품이 되고 물질 재력도 많이 되면 좋죠.
네. 네.
그렇지만은 그렇지 않다면 인성과 인품이 제대로 갖춰지고 평범할 정도의 보통 수준의 재력이 되면 그 정말 이어질 수 있는데 물질적인 것 추구하고 인성이 제대로 안 된 분은 결국은 또 깨지게 돼 있어요.
네. 네. 아 네.
<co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그 원인 분석을 우리가 좀 그래도 하고 있잖아요. <laughs> 저도.
네네.
네. 지금 말씀하시는 거에 제가 공감합니다. 지금 대표님 말씀. 아 도대체 막 이렇게 금방 막 불 붙듯이 막 이렇게 우리가 뭐 어차피 외로워서 만나잖아요. 지금 여기 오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그렇죠? 근데 왜 이렇게 계속 갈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또 이렇게 될까?
네.
그런 거 이제 분석하시고 저도 또 생각해 보거든요. 지금 말씀하시는 거 아주 정말 제가 충분히 공감해요. 그러면 네.
제가 만약에 싱글 모임에 나가서 여자인 입장이라고 생각하고요.
네네.
제가 여자이면서 싱글 모임에 나갔어요.
네.
저는 인성과 인품이 돼 있는 남성분의 재력은 저는 정말 평범했으면 좋다라고 생각해요.
네. <laughs>
많이 돈이 있으면 좋겠지만은 정말 수준 차이 나면 결국은 자존심 상하는 일도 생길 수도 있고요.
네.
물론 인성이 제대로 박히신 분은 괜찮겠지만은, 예.
아. 편안하게. 예. 그렇죠. 네.
근데 인성이 갖춰지지 않고 재력이 있는 분을 선택을 했다. 그러면 그거 결국은 또 깨지게 돼 있거든요. 오래 못 가고.
네.
그래서 제가 여자 입장이고 싱글 모임에 갔다.
네.
그러면 저는 남성의 인성과 인품만 갖춰지고 그냥 평범한 재력이 있으면 저는 선택할 것 같아요.
네. 아 좋은 말씀이세요.
근데 예, 근데 일부의 여성분은 인성과 인품을 따지기보다는 물질적인 걸 따지고 하다 보니까 많이 깨어지지 않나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네. 네. 네.
어떻게 생각해요?
아 네. 저는 지금 말씀하신 부분 저도 이제 많은 또 생각을 하게 되고 어떻게 하면 이분들을 정말 행복하게 매칭을 잘 되게 해드릴까 이제 연구를 많이 합니다. 제가 이제 밥 먹고 하는 일이 요즘 그런 건데요. 지금 말씀하시는 거 맞아요. 맞고 일단은 이제 아까 제가 서두에 그 자기소개할 때 자랑을 충분히 해주시라 했는데요. 그 말의 뜻은 진실함이 담겨 있는 자랑을 말씀하시라는 거죠. 절대적으로 너무 그 뭐 그걸 허풍이라고 그러나요? 뭐 거짓으로 말하시는 분은 뭐 그렇게 많지는 않겠지만 그거 다 사실 드러나거든요, 나중에는. 네. 그러면 이거는 정말 진실한 만남, 네, 매칭이 되더라도 깨어질 확률이 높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제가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냥 자랑을 하시되 있는 그대로, 예, 예, 그렇게 하시는 거. 아, 저는 뭐 순수하고 소박한 사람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멋지지 않을까요? <laughs> 남자분이 저는 그렇게 자랑하신다면 멋질 것 같아요.
아,
저는 여자 입장에서.
아, 제가 뭐야 여성분으로부터 직접 들은 얘기인데요.
네. 네.
싱글 모임에서 남자분하고 교제를 좀 했어요.
네.
뭐 일주일 정도 또는 남짓 그 정도 했는데 너무 남자분이
네.
포장하고 가장하고 그래서 결국은 다 들통이 나게 돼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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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처음부터 진솔한 모습을 보이고 솔직하게 얘기하면 여성분은 정말 교제를 하고 싶었대요.
그럼요. 당연하죠.
그런데 하나하나 얘기하는 것이 결국은 다 거짓말이 되다 보니까 나중에는 계속 또 새로운 거짓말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 남자는 진실성이 없다.'
네. 네.
이렇게 해서 헤어졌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요.
네. 네.
여성분이나 남성분이나 진지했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그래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4차 모임은 정말 이렇게 진지하고 솔직하고 담백한 분들이 많이 참여하시리라고 믿고요. 네, 많이들 도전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그렇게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12월 달에는 정말 산타 할아버지가 큰 선물을 주시리라고 저는 보거든요.
뭐, 아, 지금 이제 오늘 20명 남자분, 여자분 20명 정도 지금 모집이 된 상태인데 아직 한 2주 정도나 2주 남짓 남아서 이제 여성분, 남성분 아직 신청을 안 하신 분 하셔서 정말 요번 크리스마스는 멋진 이, 예, 예, 멋진 이성 친구와 함께 보낼 수 있는 그런 날이 되기 위해서 신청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네. 네. <laughs> 네. 네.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는 그러한 <laughs> 네. 네. 네, 맞습니다. 오늘 대표님 말씀
아, 12월 21일 날 부산 자갈치 시장 인근에서 하는 싱글 모임 많이 많이 참석해 주시고요.
네. 네.
아, 선생님 또 그때 또, 진행에 또 많은 도움을 또 주시고요.
네네. 네. 네. 우리 하여튼 좋은 커플들 많이 탄생하셔서 행복한 인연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또 1월 달 또 모임은 전라도 광주에서 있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2월 달에는 대구에서 있고, 그렇게 해서, 네, 네네.
대구 쪽이요. 네. 그다음에 이제 또 대전 이렇게 할 거거든요.
계속 진행은 그렇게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걸로 가닥을 잡은 상태고, 많이 많이 신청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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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아, 선생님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